리플 시즌 종료, 아직 큰 조정이 나온 것도 아닌데 왜 자꾸 불안해하시나요? 제발 다른 얘기 듣지 마시고 이 영상만 제대로 시청해주세요. 지금부터 리플이 상승하는 절대적인 이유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먼저 꼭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만 보는 코인 정보 우보코 채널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큰 하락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와중에 리플은 생각보다 지금 자리를 정말 잘 지켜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계속 저한테 리플 들고 가는 게 무섭다, 계속 들고 가야 되는 거냐 라는 식으로 연락이 많이 오셔서 오늘 영상으로 이 부분도 한번 정리를 해드릴 거고, 오늘 영상은 이 순서로 준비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리플 차트 분석을 할 건데, 오늘은 전체적인 틀 말고 지금 시점에서 리플의 단기적인 측면을 말씀드릴 거고, 두 번째는 지금의 뉴스와 이슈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당장의 상황과 대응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집중해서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1시간 봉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리플을 봤을 때 큰 하락이 이어지고 다시 한번 횡보를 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죠. 자, 우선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의 지지 구간을 잡게 된다면 이 부분으로 잡아볼 수 있는데, 여기 2.2달러 하나로 3,200원 구간이 지금 리플의 단기 지지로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제 올려드린 영상에서 단기적으로 하락이 여기까지 나올 수도 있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지금 정확하게 이 지지 근처까지 조정은 나왔지만 버텨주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지지 구간이 만들어진 내용에 대해서 차트를 조금 넓게 보여드리면 이렇게 확인을 해보실 수 있으실 텐데, 지금 이 지지 구간 범위에서 지지를 해주는 모습들이 이런 식으로 확인이 되실 거고, 이탈을 했을 때는 크게 하락이 나오는 구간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지지 구간을 중간값으로 잡고 위아래 움직임을 보이다가 결국 이 지지 중간으로 모이고 있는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지금 시점에서 중간 지지값으로 설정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차트를 넓게 보여드리는 김에 하단에 있는 지지 구간까지 말씀을 드리면 이 구간으로 설정을 해볼 수 있는데, 이 구간도 지금 강하게 하단에서 받쳐주는 구간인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 구간은 현재 2달러 구간으로 하나 기준 3,000원 범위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상태로 다시 현재 차트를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확인 가능하실 텐데, 여기서 마지막으로 저항을 하나 더 그어보자면 직전 고점 부근인 2.5달러 하나로 3,750원 정도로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지금의 단기 지지 저항들을 전부 그어둔 상황인데 여기서 리플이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다가 상단에 있는 2.5달러 구간을 돌파해준다면 지금 이 지지부진한 움직임을 끝내고 곧바로 상승 추세로 넘어가는 흐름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리고 반대로 여기서 중간 지지 이탈하고 하락이 나온다면 2달러 구간까지는 하락이 나올 텐데 사실 지금 상황에서 여기까지 하락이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리플은 지금 현재 범위 내에서 최대한 물량을 더 모아 가주시면 되는 구간으로 생각을 해주시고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 모아 가시면 됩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는 4시간 봉으로 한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그어둔 지지 저항 그대로 가져왔고 현재 리플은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린 삼각수렴으로 인한 bull flag 패턴이 진행되는 중인데 보시면 지금 이 수렴 안에서 계속 정확하게 고점과 저점을 만들어주면서 횡보를 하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1시간 봉에서 지지와 저항들을 그려놨지만 결국 리플은 이 추세 안에서 움직임이 진행될 거기 때문에 1시간 봉에서 그어둔 지지 저항까지 주가가 도달 안하고 이 수렴 안에서 큰 움직임이 결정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리플은 사실 이 중간 지지값 내에서 횡보를 해줄 거고 다시 한번 상단 추세선 돌파를 할 때 본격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bull flag 패턴으로 인해 패턴상의 목표가인 4.8달러 하나로 7,000원 구간까지 쭉 폭등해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리플은 정말 정해진 틀대로 진행되고 있는 패턴대로 너무 정직하게 움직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이쁜 bull flag 패턴이 만들어지면서 지금 조정이 나오고 횡보가 나오는 건데 고작 이 정도 흔들리는 걸로 불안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이번 파동 놓치시면 이제는 정말 시장에서 이런 먹거리 찾기 힘들어지니까 흔들리지 마시고 저와 함께 굳건하게 지켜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내용들 실시간으로 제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먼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차트, 패턴, 지표 등 모든 걸 정리해둔 PDF 파일도 무료로 공유해드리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제가 영상 상단 고정 댓글에 링크를 걸어뒀습니다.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신 다음 이 부분 체크해주시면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 아래에 자료라고 적어주시면 PDF 파일도 같이 공유해드릴 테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지금 리플에 관한 이슈와 뉴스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리플에 대한 이슈를 한번 정리해 드릴 건데, 지금 우선 리플이 2.9달러 돌파 준비를 마쳤고 강세장을 예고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근거로는 시장 구조와 긍정적 이벤트, 그리고 기술적 분석이 있는데, 이 부분을 한번 자세히 살펴보면 리플이 주요 저항선 돌파 시에는 2.9달러를 넘어 새로운 최고가 경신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지금 여기서 말하는 주요 저항선은 제가 차트에서 그려둔 상단 추세선을 돌파해주는 범위로 볼 수 있고, 그리고 그 기준은 1시간 봉상 직전 고점인 2.5달러 구간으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도 말을 하는 게 차트에서 삼각형 깃발 모양이 형성됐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게 바로 제가 전부터 정말 많이 말씀드린 삼각수렴으로 인한 bull flag 패턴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기술적인 방향으로 보더라도 상승을 뜻하는 게 명백해진 상황이죠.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리플의 CEO가 트럼프와 만난 이슈가 있었습니다. 리플의 CEO는 리플의 현물 ETF가 곧 승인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고, 동시에 트럼프와 만나는 이슈가 있었죠. 이는 트럼프가 1월 20일에 정식으로 취임을 한 뒤 리플의 상승 랠리가 일어날 것을 시사하는 것과도 같습니다. 지금 이런 이슈 또한 현재 진행되고 있는 bull flag 패턴의 폭등 시기와도 차트상으로 맞아떨어지는 시기가 만들어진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슈는 2.5달러에서 2.6달러 저항선 돌파 시 급등 가능성이 나올 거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면 이 구간이 돌파한다는 뜻은 사실상 이미 bull flag 패턴으로 인한 급등이 진행되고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내용을 보면 2.5달러에서 2.6달러를 돌파해준 뒤에 진입을 할 텐데, 그럼 이미 bull flag 패턴으로 인해 저 높이 상승을 해준 상황이기 때문에 놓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전부터 지금 미리 준비를 해줘야 되는 시점이지 불안해하고 의심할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기회가 되는 거지, 그냥 보고만 있고 움직이지 않으면 그냥 하나의 이슈로 끝이 나는 겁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지금 이런 기회 꼭 놓치지 마시고 저와 함께 같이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 영상 간단하게 요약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한번 짧게 요약해드리면, 첫 번째, 지금 리플은 상승이 정해져 있다. 지금 리플은 아주 정직하게 흘러가고 있고 지금은 정말 불안해할 필요가 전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들고 가시는 분이 승리하는 상황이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 두 번째는 지금 리플은 2.5달러 전에 이미 상승이 시작된다. 이미 이 가격을 돌파해 줄 때는 상승이 시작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꼭 놓치지 말고 미리 저와 함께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이제 트럼프 정식 취임이 얼마 남지 않았고 지금 조정에 털리지 마시고 오히려 기회로 생각하고 공격적으로 대응해줘야 됩니다. 지금 이런 변동성이 나올 때 대응하시기 어렵거나 아니면 대응이 안 되신다면 정말 도움을 받으셔야 되고, 배우고자 하시는 의지만 있으시다면 누구든 환영입니다. 이번 2025년은 정말 다 같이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고 의미 있는 한 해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믿고 와주신 만큼 수익으로 보답드려 볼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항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저한테 너무 많은 힘이 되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